장미야? 네? 장미? 장미? 대답해야지, 대답. 아까처럼. 응? 아까처럼 대답을 해야지.
아이고.
장미야?
잃어버렸나?
응. 응.
애기 땐 그렇게 울더니.
아이고, 아프잖아. 어라. 어라.
얘가 엄마만 보면 물고 뜯어.
빨간 바지가 좋은가. <laughs> 예?
어떻게 할 줄을 몰라.
간지러워 죽겠다.
간지러?
간지러워, 간지러워. 간지러워.
뭐야, 또 어떻게 된 거야?
간지러워. 간지러워. 이쪽으로.
<laughs> 됐다. 탈출 성공.
아이고.
아이고.
어째 이렇게 물러댕겨.
물고 어디가? 장미 어디가?
장미.
귀여워.
장미. 응.
귀여워. 웬일이래?
그러게. 손장난 안 하고.
어디가? 너 또 내 발, 내 발, 내 발, 내 발.
고양이 나왔잖아.
<laughs> 실패.
<laughs> 또 거기 이렇게 가려워.
<laughs> 또 그래?
야야야. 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.
<laughs> 오, 엄마 능숙한데? <laughs> 아이고, 뭐야.
아이고, 아유. 깍깍 안 물고.
간지러?
응, 간지럽게 그냥. 깨깨깨깨. 그만.
난리 났네.
지 몸보다 더 큰 걸 잡고서 뭘 물을.
<laughs>
엉덩이 들을수록 밑으로.
들어가게 할
응? 어이, 뭐 비켜 비켜. 비키라고? 비키라고?
손 따로 입 따로 놀아. <laughs>
어디로 갔어? 어디로 갔어?
손 따로 입 따로 놀아. <laughs> 아유, 웃겨, 진짜.
아주 아주 응.
집어 던졌어?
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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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. 어? 또 와, 또 또?
장미야, 자?
어디까지 불러이 올라와 있나? 어디까지?
<laughs>
응? 어디까지?
아휴, 왜 자꾸 엉덩이를 <laughs> 엄마 포기했어.
언제 올라왔어?
또 거기서 앉아서 졸고 있지.
좀, 응.
올라온지도 모르고?
응. 올라온지 몰랐어. 저 먼 산만 쳐다보고 있다.
아, 생각하느라, 그지?
응. 언제 이렇게 와서 자리 잡았냐, 참.
장미야, 장미야, 편해? 거기가 편해?
응?
응?
움직인다, 더 움직인다.
왜 울어, 왜?
그릉그릉거려.
그릉그릉 하는 거야? <laughs> 야, 쉬어, 그냥.
아빠 왔네, 장미야.
쉬어.
그래도 아빠 왔다고 반응은 하네.
그 잘라고 그래도 자꾸 이렇게 하면은 못 자지. 예? 이렇게 하지 마라, 이렇게, 이렇게. 응?
더하네.
이렇게 하지 마세요.
살살 만들어주면 더 잘 자지.
<laughs> 자, 코.
You got me crying to a
아빠들은 무조건 잘해. 고양이들한테.
아니, 눈을 보니 뭐, 뒤짐치리 해가지고 잘 것 같구만, 왜?
fallen piece of you, the one that I admired.
그러니까 자라고 하는 거지.
잤었는데.
Now there's no desire. You got me out into another side of you. I thought if it were true, then you.